접선이란 게 뭐냐면 이렇게 곡선과 한 점을서 만나는 직선. 근데 길게 보는 게 아니라 사실 이게 연장하면은 이렇게 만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곡선과 접하는 직선을 접선이라 해요. 언제 접선에 대해서 처음 배웠어? 이렇게 포물선 할 때 배웠지. 수학, 고등수학에서. 그다음에 원에 접하는 것도 했었고. 어쨌든지 간에 전부 다 직선의 방정식 꼴로 이제 정리가 되거든? 기억해 얘들아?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공식이 있었다? Y-y좌표는 기울기 곱하기 x-x좌표이다. 이거 기억나? 이거 알고 있어? 이거는 중수고 우린 고수잖아. 고수. 바로 해야지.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요. Y는 m하고 x-a 플러스 b다라고 바로 찾을 수 있죠? 이제 고등수학 지금은 과정이 바뀌어가지고요. 공통수학 2에서는요. 이 직선 구하는 거 엄청나게 시키거든. 기억나? 근데 있잖아. 한 번 공식 안 외우더니 영원히 안 외우더라. 아직도 이거 구하는데 세네 줄씩 써. 그러지 말게 우리는. 그래서 저렇게 기울기랑 한 점을 알면은 직선식을 구할 수 있구나 해가지고 바로 공식처럼 외워가지고 사용해 주시고요. 자, 이 단원에서는요. 접선의 유형이 총 3가지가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어. 자, 앞에서 미분계수 구하는 거 공부했는데 함수 y는 fx가 있고 한 점 a, fa에서 이 점에서의 접선, 아니, 미분계수는 뭐였니? 접선의 기울기는 f'(a였죠. 그럼 기울기 알고 한 점 아니까 아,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단원이라고요. 자, 그래서 총 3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곡선 위의 한 점이 주어진 경우. 그럼 점이 얼마다 하고 나와 있거든? 그럼 너희는 주어진 함수를 미분을 해서 a를 대입한 다음에 기울기가 f'a, x-a 플러스 fa다 하고 접선식을 구하면 돼. 자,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졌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직선인데 직선을 구하려면은 기울기랑 한 점을 알아야 하는데 기울기 많은 상태라고. 그러면 점에 대한 이제 힌트가 없는 케이스잖아, 얘는. 그럼 어떻게 한다? 점을 우리가 잡아줘야 돼. 그래서 기울기가 주어졌다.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구하여라 하는 문제는 제일 먼저 세팅해야 할 게 접점을 잡아주는 거야. 그럼 접점은 a, fa라 잡아주면 되고요. 뭐 a를 써도 되고 t를 써도 되고 너희가 원하는 문제 쓰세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세우자. f'a가 m과 같아. 여기에서 a를 구하는 거야. 이제 점 알아냈으니까 다시 어디 대입해주면 돼? 기울기하고 x-a 플러스 fa에 대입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완성하면 돼요. 지금 이해하셨어요? 첫 번째는 점이 주어져서 여기서 접선 구하는 거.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져서 기울기 1이래. 그럼 기울기 이런 식, 이런 식이 있겠구나. 그래서 여기 점을 너희가 찾는 거야. 그다음 세 번째는요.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fx에서는요. 못 찾아 지금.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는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곡선이 있고요. 이 밖에 점이 있대. 그래서 이 점을 지나면서 이 곡선과 접하는 직선을 구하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얘 이제 얘 구하는 방법이야. 여기는 그럼 f를 가지고 점도 모르고 기울기도 모르잖아. 그럼 우리가 잡아주면 돼. 너희는 잘하니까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제가 처음 이거 가르칠 때는요. 한글로 쓰라 해. 애들이 대체 자기가 뭘 구하는지 모르고 있어. 자, 접점은요. A, FA고 기울기는 F'a, 주어진 게 뭐 x1, y1처럼 어떤 점이 주어진 거야. 그래서 식을 세우면 y는 f'a 하고 x-a 플러스 fa인데 여기 y에다가는 y1을 대입하고 x에다 x1을 대입해서 뭘 찾아줘라. a가 얼마인지 찾아줘라. A가 알아내가지고요. 쭉 대입해주면 이 접선식을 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기억해주고 이제 이걸 이용해서 접점, 기울기를 잘 기억해서 문제 해결해 볼 거야. 근데 하나 더 있어. 평균값의 정리라고 들어봤어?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런 거야. 이렇게 곡선이 있고 곡선 위에 임의로 두 점을 잡으래. 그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만들 수 있잖아. 이 직선의 기울기랑 같은 값을 갖는 접선의 기울기가 있나 봐. 이거 찾는 게 이게 같다는 게 평균값 정리예요. 정말 이해됐어요? 저 가운데 통과하는 이 선분의 기울기랑 같은 기울기가 되는 접선 찾아봐라 라는 게 평균값 정리라는 거야. 자, 얘는 어떻게 쓰냐면 여기가 x1, 여기는 x2, 얘들을 x라 한다면요. x2-x1분의 fx2-fx1이 두 점을 지나는 선분의 기울기거든요. 얘랑 x란 점에서 순간 변화율 f'x가 같아지는 점이 있다. 요 x가 어디에 있다? x1과 x2 사이에 있다는 게 평균값의 정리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가지 정의 다 이렇게 개념들 다 이해되세요? 아까 몇 번이었지? 7번? 7번 봐볼래? 뒤에 41쪽에 7번 봐볼래? 7, 8번? 아니야, 9번도 할게. 9번도 좀 어렵더라. 7번. 아직 곡선을 어떻게 정확히는 못 그리겠지만 어쨌든 곡선 위의 점과 직선 y는 2x-9 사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곡선 위의 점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점으로 표현할게요. 얘가 곡선 위의 점이야. 그 다음에 y는 2x-9라는 직선이 있어. 이렇게. 그럼 언제 제로가 될까, 얘들아? 아, 점을 찍으면 안 되겠구나. 그냥 곡선을 대충 이런 식으로 표현할게요. 아, 이 어플은 그림이 예쁘게 안 그려져. 나는 이런 방법을 써보려고 해. 직선을 평행이동 해볼게. 평행이동, 평행이동. 언젠간 뭐 하겠어? 평행이동한 직선이 이 곡선과 언젠가는 만나겠지? 그럼 누구랑 제일 먼저 만나겠어?
졸지 마. 누구랑 제일 먼저 만나겠어? 평행이동 해가지고 가장 가까운 점. 어? 근데 평행이동에서 가장 먼저 만난 점이 가장 가까운 점이라고. 근데 평행이동 하에서 만난 점은요, 이 곡선과 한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뭐가 된다? 그 점에서 접선, 접선. 넌 접선이고 너 이름 뭐여? 접점이요. 이해되셨어? 그래서 어떤 직선이야? y는 2x-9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기울기가 얼마인 직선이다? 2인 직선이다. 됐니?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억나? 점이 주어진 경우, 기울기 주어진 경우, 곡선 밖에 한 점 주어진 경우, 그 중에서 두 번째 케이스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푼다? 접점을 잡아라. 자, 제일 먼저 만난 점을 A, 어떤 곡선이었니? 4분의 1 a 4제곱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2a. 이 점의 좌표 얘가 지금 기울기가 그 점에서의 미분 계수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2가 되거든. 얘가 얼마다? 2다. 그럼 샥샥 사라지고 a 값은 뭐 나온다? 0하고 2하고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접점의 후보 몇 개예요? 3개. 1번 0,0, 2번 2, 얼마냐? 계산해주면 0이래. 3번은 a가 마이너스 2일 때는 마8이래. 얘들아, 이해됐어? 그래서 이 각각의 세 점이 후보인데 얘랑 이제 y는 2x-9, 즉 2x-y-9는 0 사이 거리를 구해봐. 첫 번째 얘랑 거리 구하면 루트 5분의 0, 0, 마 9. 두 번째 얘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4 빼기 9. 루트 5분의 기억나요 이거? x 좌표 x 계수 했던 거 마이너스 4 플러스 8 마이너스 9. 그러면은 2번하고 3번이 같은 값이네요. 얼마예요? 계산하면? 루트 5. 이렇게 해서 최소값이 루트 5가 되는 거야. 지금 이해됐어? 뭐라고? 가장 가까운 점이 제일 먼저 만난다고? 그럼 그 가장 가까운 점과 뭐 한다고? 평행이동 하면은 접하게 된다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점을 접점이라 세팅, 기울기 나오고 그 기울기가 2다. 그래서 A를 풀면은 가능한 접점이 세 가지 나오는데 그 각각의 점들과 y는 2x-9 사이 거리를 구해가지고 그들 중에서도 제일 작은 점 찾으래. 이해됐죠? 그 다음에 8번 보세요.
자, 사각형 넓이는요, 바로 구할 수 있는 식이 없거든요. 사각형 나오면 무조건 뭐 해라? 쪼개라. 삼각형 두 개로 쪼개자. 자, 그러면 조금 확대를 해서 P하고 원점을 연결할게. 그래서 P 좌표는요, 곡선 위의 점이니까 A, A 세제곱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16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삼각형은 밑변이 2고 높이가 P의 Y좌표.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삼각형은 밑변이 16이고 높이가 P의 X좌표예요. 내 말 이해돼? 그래서 첫 번째 넓이 S는 2분의 1에 밑변 2, 높이는 a 세제곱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16 더하기 2분의 1에 16 곱하기 a. 열심히 계산을 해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6이 됩니다. 넓이를 a에 관한 3차식 만들었는데 얘가 최대일 때 a 값 구하래. 넓이가 최대래. 언제 넓이가 최대가 될까? 근데 이거는 뒤에 내용 아니냐? 최대값 최소값이면? 아, 이렇게 쪼개면 안 되는 게구나. 전 뒤에 내용을 풀었네요. 아이, 이렇게 쪼개면 안 되고요. OAB랑 PAB 넓이 합을 생각합시다. 그럼 PAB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요. P가 이제 곡선 위에 찍히는데, 아, 이것도 애매한. 내가 여기다 그려줄게. P를 어디에 잡아야 높이가 최대가 될까? 이 점에 잡았다면은 높이는 어디예요? 이게 높이죠. 뭐 여기 잡았다면 높이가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최대일 때 높이는 뭐예요? 그 점에서의 접선과 이 선분이 무슨 관계 있을 때? 평행일 때. 이때가 최대 높이죠? 그래서 접선이 뭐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일 때다. 넓이가 삼각형 PAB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AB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일 때. 이해되세요? 그러면 P란 점에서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3a제곱 마이너스 12a거든. 얘가 마이너스 8과 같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36 마이너스 24니까 10이니까 2루트 3. 넓이도 구할 필요 없었네. 따라서 P는 2고 Q는 얘들아 플러스 2루트 3일까 마이너스 2루트 3일까? 0과 2 사이에 있어야 하니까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Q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요. 이해되셨어요? 이해됐어? 밑에 한 개만 더 하고 풀 시간 드릴게요. 얘도 8번 문제를 반대로 생각하면 되거든? 세 점이 있고 둘러싸인 도형이 있다. S1과 S2 넓이가 최소가 된대. 자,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 S1과 S2 넓이 합은요. 여기 이 도형에서 뭘 뺀 거랑 같아요? 아래에 있는 사다리꼴 두 개 뺀 거랑 같이. 여기 사다리꼴 하나 하고 삼각형. 어쨌든 그 핑크색 둘러싸인 도형은요, 그 한정적인 영역이거든요. 거기에서 S1, S2 넓이 합이 최소가 되려면 아래에 있는 삼각형, 사각형 넓이 합이 최대가 돼야 돼. 그러면은 방금하고 똑같거든? 방금도 어땠어? 8번도 사각형의 넓이 합이 최대가 될 때 A값 찾으라 했거든? 또 아래에 있는 영역이 최대가 돼야 하니까요. P랑 Q를 먼저 연결해 주시고 PQ 삼각형 여기를 PRQ라, 아, PR 있구나. 이 직각삼각형 넓이는 3 곱하기, 아니, 2 곱하기 20 나누기에서 20이고 고정돼 있고요. 이제 여기 이 빗금친 부분이 최대가 돼야 하거든. 그러려면은 R이 어디 위치해야 한다고? PQ 기울기랑 같은 값을 갖는 접선의 기울기를 가져야 돼. PQ 기울기 얼마야? 그러면 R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R 좌표를 a, a 세제곱 마이너스 12a 제곱 똑같은 문제네 그냥 완전. 그러면 기울기가 3a제곱 마이너스 24a 플러스 45가 10이다. 해놓고 a 이제 구해주면 돼. 뒤에 거의 똑같은, 두 개가 똑같은 문제인데 풀 수 있겠죠? 아, 얘도 할까 그냥? 두 개 하고 쉬자 그냥. 13, 17도 보자. 13번 그래프 그려보면은 y축 대칭인 거 알아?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1, 여기도 1. 그러면 x가 음수일 때 꼭지점 좌표가 1,0이고 x에 0 넣어주면은 1 나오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요. 다 그릴 필요 없이 어디만 그려야 돼요? x가 0보다 작은 구간만 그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되돌리기 하고 여기만 그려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아래 함수도 여기만 그려져요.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a에서 이 곡선에다가 접선 그었대요. 여기를 P 0, 마이너스 a 접선 하나, 이쪽도 접선 둘. 근데 fx 자체가 x y축 기준으로 한 칸 왼쪽 오른쪽 간 거기 때문에 이게 y축 대칭이야. 그래서 여기 접점이 높이가 서로 어떻다? 같아. 여기 삼각형 넓이가 SA인 거야. 그래서 나는 1사분면 위에 점을 A라 할게. A, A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거든. 왼쪽은 마이너스 A, 여기 마이너스 A 넣어주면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의 제곱인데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제곱이나 A 플러스 1 제곱이나 같은 거 알지? 그래 가지고 아씨 A 쓰면 안 되지 이거. A 말고 뭐 써? A는 아래에서 써왔기 때문에 T 쓸게. 아, 왜 그래 자꾸.
그 다음에 각각의 점에서 접선 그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2배의 t 플러스 1이네. 그러면 기울기랑 한 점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면 y는 기울기 x-t 플러스 t 플러스 1의 제곱. 얘가 0, 마이너스 a를 지난대요. 맞나요? 근데 이 식이 a에 관한 식이니까 t에 대해 정리해야겠구나. T제곱은 a 플러스 1이고 t는 1사분의 점이니까 루트 a 플러스 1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넓이식 세어볼게요. 이런 관계식이 나왔고 우리는 넓이를 구해야 하니까 이제 이게 1단계, 2단계 넓이 S는 2분의 1의 밑변 길이 얼마야? 2t고 높이는 뭐야? T 플러스 1 제곱에서 여기 y좌표에서 아래에 있는 y좌표 빼면 되거든? 그러면 플러스 a가 돼. 근데 SA를 구하라 했잖아. A에 관한 함수가 되어야 하니까 t를 전부 다 a로 바꿔줄 거야. 약분했고 루트 a 플러스 1 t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얼마요? A 플러스 1 더하기 2 루트 a 플러스 1 더하기 1. 이거 완전 제곱식 정리했다 얘들아. 이게 SA고 SA를 뭐로 나눴어요? 됐나요? 분자를 정리를 해야겠구나. 그래프 있고 여기 a 루트 a 보여? A가 몇 차식이야? 2분의 3차? 그럼 여기 루트 a 플러스라고 2a 플러스 2 곱하면은 여기도 역시 몇 차? 2분의 3차. 근데 루트 a 플러스고 루트 a 플러스를 곱하면은 그냥 1차. 우리 무한대로 갈 땐 최고차항 계수비가 극한값이라 했잖아. 그래서 a 루트 a, a의 2분의 3차의 계수는 분모는 1이고요. 분자는 얼마예요? 2. 2a 플러스 1 루트 a 플러스 1 되거든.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비가 극한값이므로 값은 얼마? 2가 돼요. 별로야. 보통 2차, 3차 딱딱 떨어진데 뭐 2분의 3차요. 아무튼 a 루트 a 위에도 a 루트 a 꼴 찾아가지고 최고차항 계수비 구하면 됩니다. 이해됐어? 자, 17번까지 하고 해볼게. 그래도 아직 안 어렵거든? 여기는 뭐가 중요하다? A, 2에서 이 곡선을 그은 접선이 오직 하나 존재한대. 그럼 접점이 몇 개란 뜻? 한 개. 그럼 A, 2는 곡선 밖의 점이니까요. 우리 세 번째 거 기억나요? 세 번째는 기울기도 점도 안 나온 경우니까 이때 내가 세팅해줘야 돼. 자, 접점의 좌표는 A란 문자 썼으니까 T 쓸게. T, T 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더하기 2. 기울기는요. 3t제곱 마이너스 6t. 그래서 직선식이 3t제곱 마이너스 6t x 마이너스 t. 얘가 어떤 점을 지난다? A, 2를 지난대. 이걸 만족하는 t값이 몇 개 존재한다? 한 개 존재한다고. 접점이 한 개란 말은 t가 몇 개란 말? 한 개란 뜻이야. 그래서 싹 전개를 해야 돼. 3t 세제곱의 뒤에 있으니까 2t 세제곱, 6t제곱, 3t제곱 플러스 2 해놓고 좌변을 넘기면요. 2t 세제곱 빼기 하고 3a 플러스 3t 제곱 플러스 6at는 0이다. 그럼 t로 묶으면 2t 제곱 3a 플러스 3t. 아우, 거의 다 했어. 자, t 뭐 나왔어 여기서? 0 나왔지? 더 이상 해 가지면 돼, 안 돼? 안 돼. 얘 해 없어야 돼. 해가 없을 조건이 뭐였어? 판별식 0보다 작다. 여기는 풀 수 있겠지? 지금 계속해서 개념들 연결해가지고 설명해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새로 배운 거랑 기존에 알던 거랑 좀 매치가 돼요? 연결이? 여기까지 해.